분들, 친지분들과 함께 얼굴 마주하며 한자리에 모이는 설 명절 연휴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이야기, 또 격려와 덕담 많이들 나누시기 바랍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 예배로 가족분들과 함께 가정에서 예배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보에 보시면 예배 순서지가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향 또 다녀오시는 길 무엇보다 안전하고 또 행복한 여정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네, 2026년 목회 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목회 일정은 3월부터 시작되는데요. 화요 심방과 목장 상담 심방은 매주 화요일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목요일 저녁에는 성경 공부 시간이 마련되는데요. 저녁 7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진행되겠습니다. 금요 어머니 기도회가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30분까지 진행되겠습니다. 2026년 올해 목회 일정 기도로 함께 준비해 주시고 3월부터 시작하니까요. 많이 관심 갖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회 일정에 대한 문의는 배명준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2026년 전도 프로그램과 전도 활동이 3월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항상 기도하는 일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네, 3월 1일 주일 전도 활동은 제1남전도회와 제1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2026년 우리 교회 사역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릴레이 기도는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되고 성경 필사 역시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함께하고 계십니다. 성경 공부와 통독의 시간은 매주 목요일 저녁 7시 30분에, 그리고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에도 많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회가 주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5시에 시작하고 있고 수요 기도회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30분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이 나라와 우리 낙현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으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 성서대학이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3월 3일 저녁 7시 30분에 첫 수업과 함께 개강하겠습니다. 학생분들을 모집하고 있거든요. 문의는 배명준 목사님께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말씀드렸듯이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 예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예배 드리시면서 덕담도 많이 나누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설 명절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